이것도 개인집 아닌가?
이제 다 여기다.
이사 가시나 봐요.
네. 이사갑니다.
땡밭에 가면 이별. <laughs>
딱딱하죠?
에? 무엇을 겁나 빵빵이 채웠어요.
딱딱하죠?
수박보다 더 땅땅. 아이, 뭐도 하고 간다며 그것도 안 하고 가고.
이거 좀 해야지.
죽을래? 헐렁헐렁 해다고?
딱딱해요.
그래. 어째서 딱딱하대?
여기도 딱딱하죠?
아니, 들었다고. 야, 가면 어떻게 서운해서. 아니, 가시냐 찍지 말아란 게. 맨날 우리 나와갖고 우리 아들이 엄마 전라도말 하지 말라니.
아드님 재밌게 보세요.
아드님이 맨날 봐.
아드님 빠둥이시네요?
그래갖고 거시기 서운하다고. 문상훈이 팬이.
아드님도 서운하시대요?
그래.
음,
간단 말도 안 하고.
두 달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야, 맥주는 먹지 마라.
매주.
이것도 찍어보지 마.
네.
맨날 조리퐁 주라겠다고 그거 나와. 그랬다고 나보다 엄마 김 나가면 조리퐁을 왜 주라 그랬냐고 막 뭐라. 나 주라 그랬잖아 그때.
조리포. 네, 맞아요, 맞아요.
조리포 줘.
줘 그랬잖아. 야, 이거 갖고 와. 오메 여기다 쓸까? 이거 다 닦아야 되네.
오메!
야, 물 이거 다 닦아야 돼. 야, 저 조리퐁 줘.
야, 조리퐁 줘. 나 먹을 테니까.
야, 조리퐁 아이고.
회장님 아침 뭐 드셨어요?
마늘. 마늘.
아니요, 그게 아니라 여기 묻어가지고요.
야채 주스 이렇게 마신 게 이런 거 못 얻었어.
아.
오빠 조금만 가기 전에 지금 갔다 와요? 화장실 사장님한테 인사하고
4년째 인생입니다. 세 번째 하고 이번은 네 번째긴 한데.
지금 갔다 오지 않아? 편의점?
저희 이제 가서
안녕하세요.
이제 가시는 거예요?
인사드리려고. 네.
아,
어이구, 감사했어요.
<laughs>
<laughs> 서운하고 그러네요.
저희 엄청 먹었죠.
그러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옆에 있다는 거에 대해서 위안이 되고 좋았었는데 이제 문 닫으니까는 좀 마음이 허전해.
음, 자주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했어요.
왔었는데.
한번 놀러 올게요.
네.
<laughs>
<laughs> 이제 제가 영상으로 많이 볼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열쇠 줘.
아, 네네.
그거 있는 놈 놔둬 그러면.
저기, 네, 그거 하나예요.
그거 하나요? 그거 하나 갖고 이렇게 많이 썼어?
저번에 드린 거.
나 잊어먹었더라고.
<laughs> 여기 아니 내가 알아 나한테 알았어.
아무리 찾아도 없어. 너 그 파란 거 붙이고 줬지.
네, 그거 붙인 거 드렸는데.
근데 어디서 잃어버린 거야?
아, 저거 근데
그래갖고 전번에 뭐 왔는데도 문을 못 열어갖고 사장님 내려서 어디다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네, 충동적으로 가고 싶었어.
현재는 거의 이산센터에서 나온 사람 같은데?
승권이에요, 승권. 빨리 나르고 싶어.
아씨 깜짝이야.
기부해서 나가겠다.
듣지도 이렇게 신발 이렇게 뽑아놨어요.
영원히 고통받네, 영원히.
그 뽑을 때 눈 신나서 하나 더! 그때 신도 비명 소리 들었다. 문병도 끝나고 5단계도 끝나고. 오, 추워.
박수 한번 치자.
아니, 신발 벗고 들어가는 게 벗고 들어가도 대청소를 해야 되고 신고 들어가도 대청소를 해야 되니까 신고 들어가고 대청소를 하는 게 나은 거야?
음.
근데 약간 걷잡을 수 없기는 해. 왜냐면 이런 데는 이렇게 하면 바로 그냥
맞아. 맞아. 씻고 들어가면은 한 4번 걸레질 해야 될 거야.
안 신고 들어가면 한 두 번을 할 수 있는 거네.
응.
그러면 양말을 안 신으면 한 8번?
응?
어?
양말 안 신고 들어간다고, 거기?
너 양말 안 신고 왔잖아.
응.
이사장 거기 있는데 쪼리 신고 왔잖아.
나 아침에 잠깐 고민 한 번 하긴 했거든.
나도인데.
나 다시 밀었지.
서로 서로 그러네.
자, 이제 다 됐고요. 이쪽으로 출발할게요.
상훈이가 방귀 껴고 깨더니 마저 깨먹고 가네. 이제 눈치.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갈게요.
빨리 돈 실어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이따 봐.
그리고 101번은 여기랑
수철아, 이거 좀 닦아줘. 입 닦아줘? 그거 알아, 인성이?
왜 냄새나?
갑자기 확 났어. 됐어, 됐어. 바캉스 오셨나봐요.
들어가자. 춥다.
저희가 이사를 왔습니다.
진짜.
저희가 작업실을 이번에 옮겨서. 네.
<laughs> 네, 네, 뭐야.
나 여기가 이제 새로운 작업실이거든요. 저희 이제 새로 작업실을 이사하는데 여기가 이제 저희 여기 마당이에요. 여기가 저희 작업실이고요.
아니, 오토바이 소리가 안 나는데 진짜 새 소리가 좀 크게 나네.
새소리가 엄청나네.
저희가 이제 작업실을 옮기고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정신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홈비디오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잔디 거기 앉아가지고 홈비디오에 홈이 없네 막 이런 얘기 들었을 때의 상황이랑 비슷하거든요. 지금 의자도 없어갖고 저희 지금 땅바닥에 앉고
허리 건강에 별로 안 좋은데.
들어가자.
여기 좀 더 있죠? 이사하는 동안 굿바이 후암 끝나고 토요일날이었죠. 그게 끝나고 일요일날 쉬고 월요일날 와서 바로 짐을 챙겼습니다. 이사 준비를 그때부터 했죠. 꽁꽁 싸매고 모든 짐들을 다 폐기할 거 폐기하고 가져갈 거 가져가고 반납할 거 반납하고 저희는 봇짐만 메고 옮기게 됐죠.
새 싸우나?
더 깨지 마.
아, 나보지. 새한테 하는 말이지.
머리도 깨지 마. 그래서 저희 이제 자연으로 왔냐고요? 여기가 경기도 광주 오포읍일까요? 경기도 광주 오포읍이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침 뭐 이렇게 새가 많나? 아니 어제 무슨 여기 새 둥지가 있나? 네, 여보세요. 네. 네. 아, 네. 그럼 그거 취소해주세요. 네. 네.
무슨 출신 상품 쟁여 사셨나봐요.
남파를 샀는데 충격이네.
예쁜 것만 골랐나 보다.
어? 뭐야? 세 개 다 취소하네? 아니 이 품목만이 아니라 원래 2X가 없어. 2X가 재고가 많이 없더라고. 전 세계 2X 입는 사람이 없나 봐.
들어가자.
들어가서 나 선글라스 두고 갔다. 나 선글라스 없어졌다. 나 선글라스 본 사람. 나 선글라스 어디인지 본 사람. 어디? 선글라스 어디인지 본 사람.
새가 물어가는 것 같다.
그러니까.
아 진짜. 선글라스. 내 거 선글라스 가져간 사람 갖고 나와라. 분명히 얘기했다.
오. 오.
내 거 선글라스 봤어?
못 봤어.
이거 소리가 굉장히 좋죠?
목소리는 커졌네.
닥터 사운.
오, 무슨 그거 같다. <laughs>
사장님 같다. 어색하구만.
뭐라고?
어색하구만.
어색하구만.
어?
어색하다고.
이게 단점이 있네.
노이즈 cancelling이야.
아예 noise cancelling이 노이즈 부스터야. 다른 노이즈를 이 노이즈로 다 가린다.
뭐가 없어가지고 여기는 회의실이고 저기는 빈방이고 2층은 편집실입니다.
오.
아직 의자도 없어서.
의자가 없죠.
뭐하냐?
<laughs> 뭐하냐?
자, 굿즈가요. 이게 플러스 알파인데요. 이게 그 후니스 모자인데요. 오, 뭐야?